이달 말까지 한시적으로 운영 중인 서울시 종교행위강요 특별신고센터가 칠월 이후에도 명칭만 사라질 뿐 사실상 기능은 유지됩니다.
기독교계를 비롯한 사 대 종단은 종교 활동이 더욱 위축될 것으로 우려하고 있는데요. 자칫 전도도 갑질로 비칠 수 있다는 겁니다. 유창선 기자의 보도입니다.
서울시가 복지시설 종사자를 대상으로 종교행위 강요 특별신고센터를 운영한 지 두 달. 서울시 측은 구체적인 신고 건수를 밝히진 않지만 신고 기능은 존속한다는 입장입니다. 문제는 서울시가 복지시설 내에서 이루어지는 종교행위가 인권을 침해할 가능성이 있다고 판단한 겁니다. 특별신고센터를 서울시 인권담당관 소속으로 둔 것만 봐도 알 수 있습니다. 종교단체에서 설립한 시설이라고 해도 서울시로부터 지원금을 한 푼이라도 받으면 내부 종사자에게 종교행위를 강요해선 안 된다는 겁니다.
뭐 예를 들어서 그러니까 많은 부분들이 걱정하시고 우려하시는 부분이 뭐 징계를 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징벌적으로 나가는 게 아니고 저희는 이러이러한 부분이 문제가 있으니 이 부분, 그러니까 인권 차원에서 문제가 있으니 앞으로 시정하기 바랍니다라는 식으로 뭐.
하지만 서울시 인권기본조례에 따르면 시정 권고 통지를 받은 조사 대상 기관의 장은 특별한 사유가 없는 한 해당 내용을 조치하고 이 개월 내에 시장에게 보고해야 합니다. 침해 여부를 판단하는 구제위원회도 이행 실태를 연 일 회 점검하고 결과를 시장에게 알려야 합니다. 신고 대상 복지시설 모두 서울시에서 지원금을 받는 입장이다 보니 단순 권고로 치부하긴 사실상 불가능하다고 종교단체 측은 입을 모읍니다. 실제로 서울시에 문의한 결과 인권 침해 정도가 심각하면 지원금 담당 부서에서 조사가 나갈 수도 있다고 밝혔습니다.
구체적인 가이드라인, 가이드라인이 나오면 저희들도 예방 차원에서 교육하기도 좋고요. 또 구체적이니까 서울시에 대해서도 저희들이 구체적으로 명확하게 요구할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이것을 신고하고 막 강요, 그 처벌한다는 그런 차원보다는 예방 차원에서 오히려 역지사지로 좀 그런 것들이 구체적인 게 나와가지고 좀 그런 좋은 기회가 됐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교계와 천주교, 불교, 원불교 등 사 대 종단을 대표하는 한국종교계 사회복지협의회는 정책 토론회를 마련해 서울시와 대화로 풀어나갈 계획입니다. 하지만 서울시가 종교행위를 인권 문제로 확대하면서 종교행위 요구는 강요로, 강요는 인권 침해라는 프레임이 씌워져 버렸습니다. 정당한 종교활동까지 압박하는 효과를 충분히 누린 셈입니다. 종교의 자유가 보장되는 대한민국에서 전도마저도 갑질이 될까 우려됩니다. GOODTV NEWS 유창선입니다.